네, 종목 분석 요청해 주신 종목 케이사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사인은 2015년도 최고점을 찍은 이후로 쭉 하락해 내려왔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최근에 이 전체적인 하락 흐름을 뚫고 올라서서 지지를 받고 지금 저점을 높이며 올라가고 있다. 가격이 수렴하다가 다시 한번 또 튀어오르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고점을 좀 낮추면서 내려오고 있는데, 지금 요 구간에서, 그렇다면 지금 이 매물대 요 구간에서 한 번 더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가 있겠느냐. 지금 전체적인 상승 흐름은 만들어져 있는 상황에서, 그걸 봐야겠죠. 지금 전체적인 하락 흐름을 뚫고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이 지점은 저희가 한번 잘 살펴보면 굉장히 좋을 그런 위치가 맞습니다. 그런데 이 세력자금 지표를 통해서 보면은 지금 우선은 이 요 지점, 고점이 거의 뭐 횡보하는 이런 지점들, 지금 쌍고점을 찍는 이 지점에서 세력자금 지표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한쪽 어깨가 내려갑니다. 한쪽 봉우리가 내려갑니다. divergence가 발생합니다. 그렇다면은 이거는 여기서부터 요 지점에서 이거는 크게 빠지겠구나 라고 예견을 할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. 그리고 빠지는데 더 크게 또 빠집니다. 세력 자금들이. 그렇다는 것은 지금 앞쪽에 보시면 굉장히 박스를 길게, 박스권 횡보를 길게 가져갔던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, 이건 여기서 박스권 횡보를 길게 가져가거나 아니면은 박스를 또 한 칸 더 내려와서 길게 횡보를 이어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전체적인 하락 추세를, 하락 흐름을 굉장히 강하게 좀 뚫고 올라왔고, 지속적으로 좀 앞으로 상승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세력자금 비율이 그래도 지속적으로 좀 유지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. 세력들이 들어와서 완전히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일정 비율 자금을 유지하고 개인 자금의 비율도 일정하게 또 유지하는 모습들. 개인 자금 비율이 일정 비율 이상 더 안 늘어나게끔 유지하는 모습들. 한 번 더 좀 상승 파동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보이는 움직임입니다. 그러나 전체적으로 지금 개인 자금 비율이 좀 많다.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빠질 수가 있다. 세력 자금 지표, D 지표, 요 지표로 봤을 때 너무 이게 좀 빠지기 때문에, 그래서 이렇게 좀 세력 자금들이 이렇게 좀 크게 빠질 때는, 크게 빠질 때는 굉장히 길게 횡보를 이어나가거나, 더 빠질 수가 있습니다. 크게. 그래서 이런 구간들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 그렇다면 어디서 이제 언제부터 들어가야 되겠느냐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개인 자금이 좀 줄어드는 이런 구간들부터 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개인 자금이 이렇게 줄어들고, 그리고 여기서 세력 자금 D 지표에서는 이 저점이 좀 상승해 올라오고 전고점을 뚫는 이런 매수 물량이 나타났을 때, 여기가 이제 이 다음 지점, 개인 자금이 줄어드는 요 지점이 바로 급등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지점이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요렇게 조금 세력들이 다시 매수를 잡아 들어올 때, 그리고 개인 자금 비율이 줄어들 때, 요때 이렇게 잡는다면은 요거는 또 한 번 더 크게 상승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입니다. 그러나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길게 횡보를 이어나갈 수 있고, 박스를 더 하나 내려와서 조금 더 조정을 받고 내려와서 또 길게 횡보할 수 있다. 그래서 저희는 지켜보다가 개인 자금이 줄어들고 세력들의 매수 물량이 다시 들어오는 그런 지점에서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